온전히 관용하든가 전혀 관용하지 마라. 중간에 서겠다는 사람은 아직 그 자리에 설 자격이 없다. 사람들은 쉽게 말한다. 나는 극단이 싫어. 나는 균형 잡힌 사람이야. 한쪽 편만 드는 건 위험하지. 이 말들은 대부분 철학이 아니다. 자기 자신을 정면으로 마주할 용기가 없다는 신호다. 하인리히 하이네는 그걸 아주 잔인하게 정리했다. 온전히 관용하든가 전혀 관용하지 마라. 선과 악 중 한 가지 길만을 가라. 중간에 서 있기 위해서는 지금보다 더 강해져야 한다. 이 문장은 위로가 아니다. 지금의 당신을 정확히 재단하는 칼이다. 관용은 성품이 아니라 힘의 문제다. 사람들은 관용을 착각한다. 관용을 마음씨 좋은 태도 정도로 생각한다. 틀렸다. 관용은 힘이 남는 사람이 쓰는 선택지다. 관용에는 반드시 비용이 따른다. 누군가의 실수를 감당해야 하고 단기 성과를 포기해야 하며 욕을 먹을 가능성을 떠안아야 한다. 그럼에도 전체 구조를 유지해야 한다. 이걸 버틸 수 있는 건 실력, 자원, 결과를 만들어낸 경험이 있는 사람뿐이다. 그래서 약자의 관용은 대부분 관용이 아니다. 그건 단념이거나 포기다. 여기 하나의 장면을 보자. 한 조직이 있다. 눈에 띄게 문제되는 사람이 한 명 있다. 기준을 반복해서 어기고 다른 사람에게 부담을 전가하고 지적하면 나도 최선을 다했다고 말한다. 조직의 책임자는 이 상황을 알고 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한다. 사람마다 다 사정이 있지. 너무 몰아붙이면 분위기만 망가져. 이 한 문장으로 모든 게 결정된다. 겉으로 보면 그는 관용적인 리더다. 극단을 피하고 중간을 택한 사람처럼 보인다. 하지만 실제로 일어나는 일은 이거다. 문제 인물은 바뀌지 않는다. 성실한 사람만 추가 부담을 진다. 기준은 흐려진다. 조직은 조용히 썩어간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은 이거다. 이 사람은 정말 중간에 선 것일까? 아니다. 그는 이미 한쪽을 선택했다. 무너지는 쪽을 선택했다. 다만 그 선택에 이름을 붙이지 않았을 뿐이다. 이게 중간의 실체다. 중간은 선택을 안 하는 자리가 아니다. 중간은 애초에 아무나 설 수 있는 자리가 아니다. 중간에 서려면 한쪽의 불만을 감당할 체력이 있어야 하고 다른 한쪽의 공격을 견딜 실력이 있어야 하며 단기 손해를 감수할 자원이 있어야 한다. 그리고 무엇보다 결과로 증명할 수 있어야 한다. 그 조직의 책임자가 정말 강했다면 그는 이렇게 했을 것이다. 기준은 명확히 세우고 어긴 부분은 분명히 짚고 동시에 회복의 기회도 제공한다. 그러면 그는 욕을 먹는다. 양쪽에서 동시에 욕을 먹는다. 하지만 조직은 살아남는다. 이게 진짜 중간이다. 대부분의 사람은 중간에 설 만큼 강하지 않다. 그래서 하이네는 말한다. 차라리 한쪽을 가라. 선이든 악이든 냉혹함이든 원칙이든 적어도 자기 선택에 책임질 수 있는 방향으로 가라는 말이다. 중간에 서겠다는 말은 지금의 당신에게는 대부분 과대평가다. 당신은 아직 잃어도 되는 걸 잃어본 적이 없고 미움받아도 버텨본 적이 없으며 혼자 결정하고 결과를 떠안아 본 적이 없다. 그 상태에서 중간을 말하면 그건 철학이 아니라 도피다. 선과 악은 생각보다 명확하다. 사람들은 말한다. 세상은 흑백이 아니야. 맞다. 상황은 복잡하다. 하지만 행동의 순간은 단순하다. 기준을 세웠는가? 선을 넘었을 때 대가를 물었는가? 약한 쪽을 보호했는가? 구조를 지켰는가? 여기엔 회색이 없다. 회색은 사후에 붙이는 말이다. 결정을 피한 뒤 자기 자신을 납득시키기 위해 쓰는 단어다. 관용은 나중에 써라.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건 관용이 아니다. 선명한 기준이다. 이건 절대 안 된다는 선. 이 선을 넘으면 관계든 조직이든 끝이라는 경계. 그리고 그걸 실제로 집행할 용기. 이걸 해본 사람만이 나중에 관용을 말할 수 있다. 관용은 약자의 미덕이 아니다. 관용은 강자의 기술이다. 마지막으로 불편한 결론 하나. 당신이 중간에 서고 싶어 하는 이유는 세상이 복잡해서가 아니다. 당신이 아직 약하기 때문이다. 이 말을 인정하지 않으면 당신은 계속 이렇게 말하게 된다. 나는 균형 잡힌 사람이야. 나는 극단을 싫어해. 하지만 그 말이 반복될수록 당신의 삶은 아무 방향으로도 나아가지 않는다. 강해져라. 그 전까지는 선택하라. 온전히 관용하든가 전혀 관용하지 마라. 중간은 도피처가 아니다. 중간은 도착지다.